지수부등식과 로그 부등 짬뽕인데 뭐. 아, 근데 잘 봐 얘들아. 이거 좀 어렵다. 봐봐. 일단은 뭐 할 거냐면 위에 걸 보니까 이거 어렵다? 왜냐면 이게 2의 x제곱이고 2 곱하기 4의 마이너 y제곱은 7 되는 거 맞죠? 얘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문자가 두 개라서? 그쵸? 그러면은 잠깐 두고 밑에 건 할 수 있는 게 있나를 따져보는 게 순서라고. 그래서 요 밑에 거를 봐봐. 밑에 거를 보면 할 수 있는 게 있다? 봐봐라. 야, 로그 부등식 1번 뭐 한다고? 조건. 그러면 조건이면은 x 빼기 2도 진수고 y도 진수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가 돼야 돼서 일단은 x 값은 2보다 큰 값이고 y는 0보다 큰 값이에요. 써놓고 가야 돼. 근데 얘는 로그니까 모을 수 있거든요. 이걸 모아봐. 그러면 봐. 그럼 두 번째는 이제 진수가 맞으니까 계산을 해. 이거 로그고요. 2가 있고 여기는 y분의 x 빼기 2가 되는 거 맞아요? 이 값이 1이네. 그러면은 얘는 방정식이니까 풀면 어떻게 해요? 이거 2의 1제곱이 얘 되는 거 맞아요? 그지? 그러면은 세 번째 요걸 풀면 지금 그 y분의 x 빼기 2가 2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얘 정리하면 x를 2y 플러스 2라고 바꿀 수 있는 거 맞아요? 왜냐면 여기 문자가 두 개라서 못 풀었거든. 그러면은 요 놈을 봐봐. 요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문자 하나니까 풀 수 있는 거 아닌가? 로 가면 요게 쭉 가서 2에 봐봐. 이게 2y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인 거 인정해요? 그쵸? 그럼 이거 빼기해서 봐봐. 이거 2고 얘 쓰면 그냥 이거 4의 y제곱분의 1 되는 거 맞죠? 는 7 되는 거 맞지? 요렇게. 네. 어? 근데 얘랑 얘가 똑같네요? 그쵸? 그러면은 4의 y제곱을 뭐 t라고 치환하면 t 값은 양수일 거고 치환하고 그 t를 곱합시다. 곱하면 뭐 돼 이거? 얘가 이걸 써보면 이놈이 4t가 되고 얘가 7t인데 마이너스 4t, 4t제곱 4t제곱이 되고 7t인데 넘어 빼기 7t가 되고요. 마이너스 2가 요렇게 되지.
네? 그럼 인수분해. 그럼 4, 1, 1, 2 여기 빼기 딱 돼요. 그쵸? 그러면은 지금 그 t 값이 뭐랑 뭐가 나왔냐면 2하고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야, t가 누구라고? T가 지금 4의 y제곱이요. 그러면 이거는 말도 안 돼, 이건. 얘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러면은 얘 지수만 밑 맞추면 봐봐. 2의 2y제곱이 2의 1제곱이니까 y값은 2분의 1이네요. 2분의 1 넣으면 x값은 얼마고? 3이네요. 그래서 x가 알파, 베타니까 둘 곱한 다음에 10 곱하면 10 곱하기 2분의 3이어서 15인가 봐요. 이거 6, 2, 8. 네. 오케이?